미투.
패배.
다시 돌아왔구나, 고향으로. 그래, 어깨에 이제 짊어진 무거운 짐을 내려두겠습니다. 너무 무거웠다. 24시간 스쿼트하는 느낌이었어. 집에 오니까 편하구만. 솔직히 음식도 잘 안 맞고, 물도 잘 안 맞고, 사람들도 좀 솔직히 별로고, 아, 그리웠다.
투스스 아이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저의 복근 꿀렁이는 것 좀 보십시오.
충격 속보 우리미드 5연패 서포 7연패 원딜 2연패 중.
저의 내장 지방들까지. 뭐라고요? 미드 5연패, 서포 7연패, 원딜 2연패. 내가 에이스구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는 아, 밀렸다. 이게 명예 몇 레벨이지? 명예가 아니지. 숙련도지. 이렇게 숙련도 낮은 사람한테 지면 그 또한 참혹한 법. 오, 숙련도만큼 좀 표창이 좀 날카로운데? 하하. 2레벨을 먼저 찍었기 때문에 약소한 이득을 보고 시작을 합니다. 이번에 딜교하면 물약 먹고 스킬 한 번만 딱 빠지면은 Q 한 번만 써라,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만의 제도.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것은 반응하기가 힘들지. 아무리 자네가 명예 6레벨이라고 해도 이 녀석아. 람발라비달로카. 야, 개구. 제대로 잡은 거 바로 사일러스의 허리힘. 아, 역시 사일러스는 허리힘이지. 오, 겨우. 아, 아깝다. 그래도 top이 지금 굉장히 힘든 와중이고 bottom은 괜찮고, 아, bottom도 근데 CS가 좀 많이 밀리고 있네. 이번 판도 내가 에이스인가? 저 친구 못 나오고 있죠. 지금 레벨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함부로 못 나오고 있는 와중입니다. 개그 빠르게 들 집어넣어 주시고 렝가만 좀 덜 죽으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저건 마을 못 가. 절대 갈 수가 없어. 텔도 없고 거짓말이잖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자네의 권모술수를 모를 줄 알고. 큰일 났네, 렝가가. 오케이, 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하! 거기부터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버티세요, 니마. 우리가 갑니다. 럼블 공 뺏으면 좋은데, 가는 중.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개고. 저 위. 빠질 수 있지? 오케이. 못 잡아 친구야. 오, 잡겠는데? 나이스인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타격. 나이스 개고.
제압되었습니다.
라인 밀어야겠다 야. 렌가가 텔이 없기 때문에 라인 밀어줄게요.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마무리. 개고! Double kill shot! Nice! 좋아 좋아. 렌가 다시 자신감 생겼어. 렌가 다시 이빨 나는 중. 지금 유치남. 나이스. 와, 근데 확실히 자기 그 리그가 있나 보다. 여기 오니까 또 <laughs> 숨 쉬는 게 편안해지고 또 플레이가 자연스러워지고 굉장히 살만해졌네.
제압되었습니다.
죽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만약 못 봤으면 오는 거라도. 아, 아쉽다. 그래도 뭐 집에 보냈으니까 요걸로. 이거 라인 박아놓고 죽으면 이득이긴 한데 이거 한번 각 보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 풀이 없으니까
제압되었습니다.
별로 위협이 되진 않아요.
돼지와 양에 친하지.
풀이 있나? 풀 2를 쓰려고 저러는 건가?
더블 킬.
뻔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뭐가 뻔하냐면 쟤들 여기서 집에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내가 이기지. 반속이 빠른데 임마. 너는 W가 저거기 때문에 나보다 반속이 빠를 수가 없어. 구조 자체가. 애송이 녀석. 쓰레쉬가 이러면 너무 서운하지. 쓰레쉬 속상한 마음에 악플을 가득 칠지도. 자, 집에 가서 제드님이 주신 소중한 돈으로 폭풍 쇄도를 사겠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
아, 개굿! 잘한다. 가는 중. 이거 제가 비고가 무조건 진 싸움이거든요. 제가 가야 돼요.
학살 중
오! 하하하하하하! 개그! 샤인머스켓 드시고!
제압되었습니다.
아코. 용가리 쪽에 있구나?
하하하하. 조금 아쉽다. 카밀이 오다니. 아, 딱 한 턴만 버텼으면 쓰레쉬도 잡을 수 있는 각이 나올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니마 조심해야죠.
파괴했습니다.
니마 그래도 돌아가십니다. 똥땡이씨, 땡이씨 조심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땡이씨, 바드씨, 이걸로 알게 되었다. bottom은 온전히 애쉬의 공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애쉬의 공도 아닌가? 그들이 잘 맞는 것일지도. 둘 다 1인데 1 더하기 1을 했는데 3이 나온 걸 수도 있겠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왜 그래? 우리 저 어려운 시간 이겨내고 있잖아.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카밀이 지금 아래쪽을 보고 있으니까 렝가 쪽 지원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 Hi. 오케이, good. 하나 잘랐고 가는 중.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밀 궁 뺐자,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카밀이 진짜 세다. 괜히 했다. 카밀이 1대1이 말이 안 되는구나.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한 번만 더 빨았으면. 근데 그래도 졌겠다. 아, 와, 카밀이 근데 너무 노답이다. 이거 세상에 저기서 나타나서 날 죽이네.
학살 중입니다.
일단 이거 징크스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비에고 위치를 모르는 것 같거든요. 징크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도 다 죽었어? 어허, 거듭되는 손해가 지속되고 이러면 안 돼요. 나이스! 용가리 48초. 저기서 럼블궁 뺏어서 어떻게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뭐 왜 가요 거기? 똥땡이 왜 가? 아무도 없는데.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똥땡이? 똥땡이! 누가 너 똥땡이라고 말하면 나한테 일러! 가라!
제압.
나이스! 개그! 애쉬가 궁 썼나 보구나. 나이스다. 어쩐지 갑자기 얼어붙었더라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케이! 제드는 지금 전혀 힘을 못 쓰고 있거든. 지금 제드가 고작 할 수 있는 게 어그로 끄는 것밖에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다 W 아끼고 지금! 그렇지. 개그. 가는 중, 가는 중. 나이스 좋다. 하잉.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지금 쓸 건데? 어? 잠깐만. 아! 괜찮아. 이득 봤잖아. 더 큰 이득 못 봤다고 서로 열내지 말자. 그러기엔 너무 날이 더워졌어. 마무리 지어라. 나이스. 너무 좋다. 개굿이다. 아, 이게 안 맞아. 가자. 잡았어. 개굿. 그렇지. 됐어. 개 좋았어. 공격적인 선택. 개굿. 나이스 좋아. 아코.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좋다. 간다. 잡았다 연어!
막을 수 없습니다.
연놈 새끼! 나이스! 개그! 비에고 봐. 아니 개인들다 그냥 짜증나다가 해야지! Nice! Nice! Bottom 밀면 되겠다. <laughs> 아 너무 그래도 진짜 이게 좋다. 골드는 이게 좋아. 플레가잖아. 한 번 삐지면 돌아오질 않아. 삐돌이 자식들. 골드는 이게 좋잖아. 어? 자기 감정에 솔직하잖아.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근데 그래서 비에고가 정신 차리라고 한마디 해줘야 돼. 비에고 감정 기복 지리네. 근데 여기서 다시 다 잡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력은 기복이 없네. 오케이, 나이스. 이것이 바로 비에고가 하던 운영, 우두루 운영법.
전장화시
나이스. 나 궁극기도 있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존야는 썼어요. 적팀 많을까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럼블보다 럼블! 궁 럼블 궁을 더 잘 쓰는 남자! 잡았고 나이스! 이거지 바로 베테랑만이 하는 제드 궁극기의 타이밍 개그. 자식, 이게 해물의 고향이지. 골드 1 동남쪽 백길 따라 500리 외로운 섬 하나 해물의 고향. 아, 해물의 고향으로, 이런 세상에 해물의 고향으로 왔습니다. 아 진짜 제드 존나 못하네. 제드님 죄송합니다. 이 망나니에게 이런 말을 듣게 해서 제가 님을 평가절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저를 빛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님은 제게 은인입니다, 님아. 형님 여기 티어가 아니신 것 같은데, 아, 아니긴 합니다. 골드 와서 첫 번째 판이었기 때문에 잠깐 놀러 왔어요. 우리 골드 친구들 격려도 할 겸 잠깐 놀러 왔습니다. 예, 뭐 오래 머물르진 않을 거고 잠깐 호흡하다 갈게요.
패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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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
전판에 개 같은 서포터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정말 개 같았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어찌 두 판이나 이런 사람을 점지해 주십니까? AIC.